평행선은 왜 못 만날까? 한 평면에서 만나지 않는 두 직선의 기울기는 같습니다. 자, 우리 친구들 평행선이 만나면 큰일 나겠죠. 우리 기찻길 생각해 보세요. 우리 기차 바퀴가 지나는 선로. 물론 곧은 선만 있지는 않겠지만 그 선로는 평행합니다. 그쵸? 근데 만나면 큰일이잖아요. 아무리 아무리 늘려도 만나지가 않습니다. 우리 1번부터 정리를 해볼게요. 1번. 서로 다른 두 직선이 한 직선과 만날 때 같은 위치에 있는 각을 뭐라 그러죠? 자, 바로 동위각이라고 합니다. 같은 위치 그대로 동, 같을 동이고 위는 이제 위치라는 의미예요. 그 다음 서로 다른 두 직선이 한 직선과 만날 때 엇갈린 위치, 억각이 되는 거죠. 그죠? 억각이라고 합니다. 자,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 굳이 여기에서는 서로 다른 두 직선이 꼭 평행하지 않아도 돼요. 이 두 직선이 이렇게 있어요. 이 두 직선을 지나는 한 직선이 있어요. 그랬을 때 위치에 따라서 이각과 동위각, 이각이 되는 거고요. 이각의 억각은 이각이 될 수 있는 겁니다. 그쵸? 자, 그런데 만약에 두 직선이 이렇게 평행했어요. 평행해졌어요. 그러면 이 평행한 두 직선을 지나는 한 직선에서는 동위각의 크기도 같고 억각의 크기도 같은 거죠. 그래서 3번이 지금 이 평행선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평행선에서 동위각, 억각의 크기는 각각 같습니다. 왜냐하면 이 평행선의 기울기가 같기 때문이죠. 자, 바로 이 빨간 직선과 요 초록색, 여기서 이렇게 기울어진 정도랑 기울어진 정도가 같기 때문이다 라는 거 꼭 정리해 주세요.